드디어 소원배 출발이네요.
아, 조끼.
조끼 입으래, 입으래.
구명조끼 입으래.
아, 이 사람은 정확한 사람. 아니, 입어야지. 오케이, 오케이.
오, 멋있네. 되게 멋있다.
영상에서 보이시듯 속도가 느려서 매우 안전합니다.
소원을 하나씩 빌고 물에 띄우면 됩니다.
네. 네.
띄워주세요.
천천히.
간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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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양초에 불을 붙여 물에 띄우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이렇게 띄운 종이배가 정말 많아서 멋지네요.
소원 다 비셨나요? 소원 비셨나요?
네, 빌었습니다.
소원배를 띄우는 강의 이름은 투본강인데 투본강 주변에는 간단히 술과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야외 테이블과 각종 물건을 파는 좌판이 있어 사람들로 북적이네요. 소원배를 타다 보면 중간에 멋진 아노이 다리를 지나갑니다.
호이안 저거 찍어야 되네. 야, 호이안. 유나야, 이거 엄마.
호이안?
유나빠, 빨리 이쪽 봐. 저 호이안 이거를 찍어야지. 빨리 이쪽 봐.
아, 이미 근데 지나가 버려가지고 다음에 여기 올 때에서 찍으면 돼.
괜찮아. 아, 그래?
소원배가 다리 아래로 지나가는데 생각보다 높이가 낮아서 몸을 숙여야 합니다. 실제 머리를 부딪히는 사람들도 있었으니 꼭 조심하세요.
시원하다.
그러니까.
정말 호이안은 다시 봐도 이국적이고 멋지네요.